짜잔.
아니, 그 처음에 찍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얼굴 다 나오게.
나 지금 일 분 가. 아. 지금 일단 저희는 돈가스를 먹으러 갈 거예요.
배고파.
일단 좀 이따 뵐, 뵐게요. 저희 숙소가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작아요. <laughs> 이게 여기는 요 정도 공간이고,
어, 진짜 좁네. 여- 여기를 보여줘야 돼.
음, 여기가 일자로 지나가기에는 이런 느낌?
아, 실내가 좁네.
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
화장실 깔끔해.
어, 화장실. 역시 화장실. 지금 이렇게 개조를 했거든요? 훨씬 나아요, 훨씬. 이 테이블에 의자가 없어가지고 침대를 사용해서 앉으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왜 이렇게 커?
귀엽다.
아니, 얘가 포켓몬 애들인가? 주실 텐데.
지금 긴자에서 메트로패스 발권하고 빔즈 브랜드랑 뭐 무지 이런 거 보러 갈 겁니다. <laughs> 너무 말꼬랑지 두 개 아니?
어.
어때?
아.
아니, 난 색깔이 마음에 들어.
응.
근데 머리가 너무 커 보이지 않아?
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?
아니.
머리가 좀 커 보이긴 해.
그치? 이 머리통이 커 보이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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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건 어쩔 수 없는 게 뭔지 알아? 실제로 머리통이 <laughs> 커서.
아니, 아니, 근데 실제보다 더 커 보인다고, 이게. 두꺼워가지고 그런가? 근데 나는 쓰면 잘 쓰고 다닐 것 같기도 하거든?
이걸 살까요, 여러분? 오만, 오만 원대?
삼천 원.
오만 삼천 원?
그러면?
아니, 그러니까 머리가 큰 거는 머리가 그냥 큰 거라서 머리가 큰 건 감안하지 않아도 돼?
아니, 응.
나피, 나피 이게 마음에 들어?
등딱지 느낌.
이게 약간 등산 스트?
응.
등산 갈 때 스트? 이게 반대 같아, 나피야. 이쪽으로 매야 되는 것 같아.
깡로.
아, 고민됐어. 너, 넌 이거 고민됐어, 지금?
응.
나는 저거 고민됐어.
모자.
어머, 파란불이다. 이게 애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기다리지?
외국인도
체력 이슈로 <laughs> 도쿄타워는 못 볼 것 같고 여기로 만족을 하려고요.
예뻐요.
사진 찍는 나피 그리고 나, 나와 요나피 안녕.
야,
그리고 이곳 도쿄, 도쿄역입니다.
좋다. 아니,
되게 피곤해요. <laughs> 지금 돈키호테를 왔는데 일단 여기 문 닫았네 벌써? 일단 여기를 왔는데 이렇게 돈키호테가 쪼갈라져 있고 사람이 되게 없고 어, 원하는 게 원하는 걸 안 팔아가지고 지금 일단 다시 숙소로 가봅니다.
우리가 원하는 도
지금 그래도 이 뭔가 샀어, 사긴 했어요. 칼디를 샀어요.
이 느낌이 뭔지 모르겠다.
저희 여기 분위기가 장난 아니에요. 강추. 이제 조금 어렵긴 한데 직원분이 친절하셔가지고 그냥 메뉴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.
맞아. 베스트 메뉴로.
지금 귀여워.
그러니까.
두 번째.
맛있어.
자, 그래서 이거를 이걸로 하루를 버텨볼게요.
수색할. 음, 짠.
짠. 이런 느낌. 나피짱 이렇게 잘 먹었어요. 여기 시바공원에서 찍으려고 왔는데 이렇게 잔디가 망가져서 막아놨어요. 여기서 딱 찍어야 되는 건데 유튜버의 삶. 그래도 날씨가 좋아.
맞아. 구름이 없다.
진짜 구름 한 점 없어.
완전 크게. 그냥 찍는.
저기서.
아,
내가 커피집을 그냥 사.
이거 귀여운데. 어쨌든 와플이에요.
아, 여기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.
키가 너무 작아. 이거 호빵맨도 귀엽지?
귀여운데? 어, 귀엽다.
귀여워. 이게 뭐야? 얘가 무슨 도장처럼 생겼다. 이 핑구 아니면 사실 싫은 거. 이거 뭐야?
<laughs> 얘 뭐야?
<laughs> 얘도 이거 짝같이 생겨.
얘, 얘 어떡하냐?
이거 핑구 동생이잖아, 이거.
근데 얘네들은 뭐가 다른, 아, 앉아있고 서있고.
어.
아, 어떡해. 얘 나오면 어떡해?
괜찮아.
가볼게.
가보자고.
일단 너 해, 그리고.
아, 쟤 보지 마, 너.
<laughs> 어, 안 볼게.
어, 나 찍어줘. 너 보지 마.
아, 안 봐, 안 봐. 무슨 색이야? 어, 빨간색? 우리 다른 건가 보다. <laughs> 열어봐.
느낌이 확 와, 지금. 원색이야, 지금.
어? 어? 핑, 핑구야? <laughs> 잠깐만.
핑구짱! 예.
잠깐만. 씨. 어, 나 앉아있는 거.
예. 우리 앉아있고 서있고.
<laughs>
프림은 다 후기가 안 좋은 것 같아. 이거 귀여운데 가격이 안 귀여워.
귀여운데?
<laughs> 지금 몽벨에 왔습니다.
추운데, 나는?
약간 캠핑 갈 때.
응, 그니까.
캠핑은 잘 안 가긴 한다만. 이게 모자에 미쳤지 내가?
자, 이 패딩.
근데 그거 귀여운데?
제가 뭘 사게 됐을까요? 근데 이건 팔이 더 긴 느낌이다.
어, 팔이 길어.
이게 옆으로 갈수록 따뜻한 거거든?
아, 어떻게 이렇게, 근데 이렇게 확 느껴지냐?
이게 여기 있고 이게 여기 있잖아. 이게 느껴지네? 하나, 둘, 셋, 짠, 짠.
하나, 둘, 셋, 짠. <laughs> 힘이 안 나잖아요.
아, 우리 저녁이에요. 지금은 열한 시 반.
열한 시 사십일 분.
예, 우리의 돈키호테.
진짜 미친놈들이다.
아, 진짜. 십오만 원 썼다는 거.
나 약간 십오만 원에 현타 온 것 같은데요.
하나, 둘, 셋, 짠.
시작.
하나, 둘, 셋. 안녕. 어? 대박.
어, 대박.
와, 거의 무슨. 응? 맞아, 이거야.
엄마 손.
응, 맞아, 이거야. 어떡해. 대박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
엄마, 엄마도 손 큰데?
나 너무 귀여워.
엄마 손. 엄마 손 커.
그러게, 엄마 손 좀 크다.
발도 크고. 잘 안 보여. 역광이라.
어, 나피야, 종류가 두 개야.
아, 그 사진 나오는 거 하나 줘. 아니면 이걸 잘라서 가져가는 거잖아.
음, 그래?
그러면 두 개씩 갈까?
좋아.
되게 빨리 찍힌다.
아니, 아직. 짜잔.
귀여워요.
안녕, 잘했어. 짱아. 짱아도 너무 귀여워. 이거 보라고 온 거야? 짜잔. 귀여워. 여기는 곤니치와.
아, 저 액션마트.
맞아. 이게 없어졌어.
아, 귀여워.
응.
잘 나왔다.
여기, 여기가 제일 귀여워. <laughs> 짱구 다이어트 댄스?
기계야.
<laughs>
버스도 있고. 아, 여기 동쪽인데 서쪽이 이게 더 큰 거 있는데. 귀여워.
귀여워. 저거 그건데.
뭐?
저것도 무슨 타워야? 여기서 딱
아. 가격이 근데 좀 있네.
이거 봐. 대박이다.
오, 야, 이거 불 나오고 있어.
헉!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
아닌가?
맞는 것 같은데요. 맞아, 맞아, 맞아. 음.
음.
모자이크 해줄 거지?
현금 이 정도 남아있고, 이거 저희 공용돈. 짠.
짠. 마지막 밤.
마지막 밤. 짠. 귀엽다. 할로윈.
그래도 지금 보관소 있을 수도 있어. 나피야, 잠깐만.
이 귀엽다, 나피야, 여기. 여기, 이런, 여기 근데 되게 예쁜 스트인데. 가긴 너무 예쁜데. 고향짱? 아, 그래? 음. <laughs> 아, 맞다.
예약석인가?
했는데 하나하나.
아니, 디테일이 미쳤어.
어, 미쳤네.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
너무, 나 이 컵 갖고 싶어.
맞네.
음, 나, 나, 그럼 찐이다.
우유 넣어 먹어 진짜 귀엽겠다.
왜냐면 하얀색 그 고양이.
도라이 아니야? 아, 뭐 살까?
뭐 살까요?
난 이거. 난 이거 할래.
젓가락.
깔아.
이거 이천구백.
근데 여기 싸다.
응, 그니까.
몇 번 깔아야?
일가라.
사십일 깔아? 어?
이게 무슨 맛일까? 와, 날씨 좋았다.
마지막.
비행기가 큰가? 그런가 보다.
음.